안녕하세요. 제품의 정보를 소개하고 최저가 할인 제품을 가장 빠르게 소개하는 상상이상입니다. 오늘은 지금 사도 후회 없는 미친 가성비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의 할인 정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사면 절대 후회 없는 할인 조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인텔 12세대 i7, 엔비디아 RTX 4060을 탑재한 에이수스 2023 TUF 게이밍 F17 노트북입니다. 할인이 아주 좋아서 조기 종료가 예상됩니다. 현재 이 제품은 정상 판매 가격 192만원에서 29% 쿠팡 할인과 쿠폰 할인 20만원, 그리고 카드 할인 최대 9%까지 추가되어 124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카드 할인은 롯데, 삼성카드로 결제 시 적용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이 제품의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노트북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CPU와 GPU의 성능입니다. 인텔 코어 i7 12700H는 14코어 20thread 프로세서로 최대 4.7GHz 터보 부스트가 가능한 고성능 프로세서입니다. 13세대는 아니지만 부족함 없는 강력한 인텔의 CPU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통 180만원 이상 하는 노트북에 대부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세서는 작업이나 게임에 있어서 빠른 속도와 안정적인 멀티태스킹을 제공합니다. 엔비디아 RTX 4060은 4세대 Tensor 코어와 3세대 RT 코어를 탑재한 최신 그래픽 카드로 ray tracing과 DLSS3을 지원합니다. 이 그래픽 카드는 최신 게임들을 고화질과 높은 프레임으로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8GB의 DDR4 메모리와 512GB의 NVMe SSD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작업과 애플리케이션을 빠르고 안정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사양이면 그냥 모든 게임을 무리 없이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은 램이 8기가라는 점인데요. 추가 슬롯이 있기 때문에 32기가까지 개인적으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7.3인치의 큰 화면에 FHD, 1920x 1440 해상도, 250니츠 밝기, 144Hz 주사율의 디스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게임이나 영상 편집에 있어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상을 보여줍니다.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최대 90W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고속 충전 기술로 30분 만에 최대 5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2023년 새롭게 재설계된 바디로 이전 디자인보다 4.5% 작아졌습니다. 두 가지 색상 옵션의 로고 위치는 개별 디자인되었으며 엠보싱 로고가 돋보이는 Mecha Gray Edition으로 출시되었습니다. 4개의 상태 표시등은 노트북을 닫은 상태에서도 확인할 수 있으며 터치패드 모서리에는 TUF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MIL STD 810H 군사등급 인증을 받았으며 충격, 진동, 고온, 저온, 고도, 습도 등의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발열에 진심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발열이 없을 수는 없지만 이 노트북은 발열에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최대 4개의 팬 방출구 및 5개의 전용 히트 파이프를 통해 CPU를 이전 세대보다 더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돌비 애트모스로 구동되는 2개의 스피커는 충실한 사운드 스테이지를 보장합니다. Hi-Res 오디오는 헤드폰을 통해 아티스트가 의도한 대로 음악을 전달합니다. 양방향 AI 노이즈 cancelling은 수신 및 발신 커뮤니케이션을 배경소음에서 제거해 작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국내 기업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AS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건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수스 노트북은 쿠팡에서 직접 AS를 보장하기 때문에 AS도 아주 깔끔하고 확실하게 처리합니다. 하지만 이 노트북에도 몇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윈도우가 미설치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노트북은 free DOS로 출시되었으므로 구매 후에 윈도우를 별도로 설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무게가 2.6kg으로 다소 무겁다는 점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가벼운 편이지만 여성분이 들고 다니기에는 다소 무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분들은 충분히 노트북 가방이 있다면 휴대성에도 문제가 되지 않는 무게입니다. 이 노트북은 17.3인치의 큰 화면과 강력한 성능을 위해 무게를 약간 희생했습니다. 여기까지 에이수스 2023 TUF 게이밍 F17 노트북에 대한 특징과 할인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고사양 게이밍 노트북으로 품절이 자주 되는 제품이니 120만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에 게임이나 영상 편집 등의 고성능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 노트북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조기 품절될 수 있다는 점도 꼭 참고하세요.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